자, 동시호가 시작이 됐고요. 개장 됐고요. 그리고 포스코케미칼 쪽의 흐름이 이십오만 원 재차 공방인데 이십오만 원으로 문자 발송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신규 편입자 십 퍼센트의 기준 이십팔만 원 목표 주가 그대로 설정을 하고, 최악의 기준의 손절 범위 부분은 칠 일 저점 부분까지 예, 설정을 잡고, 그 다음에 어, 일단 어찌됐든 포스코케미칼부터 다시 눌림목이 나온다 할지라도 지금 프로그램 쪽이 이왕이면 들어와주면 좋은데 예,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이십팔, 이십사만 팔천 원 기준까지 눌려졌고요. 그리고 그 시초가가 육천오백 원이란 말이죠. 어, 시초가까지 만약에 살짝 눌린다 해도 편입의 설정 범위로 잡습니다. 그렇게 해서 문자 발송을 하고, 그리고 어, 추가적인 기준 전략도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문자 발송 육천오백 원까지 내려와 있네요. 오천 원까지 내려와 있어요. 이런 일단은 문자 나가고 나서 눌림폭이니까 에, 더 저점 편입의 기준이 잡혀진 거다라고 해석을 하면서 대처를 하겠습니다. 에, 오천오백 원, 뭐 육천 원, 또 육천오백 원 시초가 어, 부분들 감안을 해서 어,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놓고 보시고, 에코프로가 시간에서 엄청난 강세를 띄었었는데 지금 뭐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렇게 되면 이제 화요일 전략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수요일날 뭐 빠르게 재편입, 좀 윗가격이다 할지라도 굉장히 위로 많이 올려진 가격에서 재편입을 했죠. 아쉽더라도 음 일단 뭐 컴퓨터는 좀 손을 보긴 했는데 결국은 문제는 음 여전히 충돌이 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음, 두 개를 쓰니까 세 개 뭐 이렇게 뭐 쓰니까 음, 아무래도 부딪히는 것 같습니다. 어, 문자 발송이 되고 충분히 이 포스코케미칼은, 음, 편입할 수 있는 흐름이 설정이 된 거고, 에코프로 쪽과 에코프로비엠 쪽이, 야, 이건 뭐 쉽지는 않은데요. 어? 원체 변동이 커서 쉽지는 않은데 오늘의 기준에서는 에코프로비엠의 기준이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익 실현 기준으로, 어, 차익 실현 그 저기를 좀 같이 올려드리세요. 어, 지금 고점부터 해서 차익 실현 범위를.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쪽에 에, 조심스럽게 편입 문자 설정을 잡아서 문자 발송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에코프로비엠, 음, 어이구, 포스코케미칼이 대박이네요. 포스코케미칼 이 차 편입 문자 나갑니다. 이십오만 칠천 원. 뭐 대놓고 지금 나잡아가시오 하고 있는데, 일단은 그 거래대금이 포스코케미칼 쪽이 이 월등합니다. 어, 거래대금이 그렇게 해서 포스코케미칼 쪽에 빠르게 따라붙는 걸로. 거래대금 사 위예요. 사 위인데 더 치고 나와야죠. 포스코케미칼 이십오만, 음, 어우, 뭐 정신없이 움직여요. 오천 원 기준 일단 잡습니다. 이십오만 오천 원, 신규 편입자 오 퍼센트 추가, 어, 십오 퍼센트. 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목표주가 그대로 가고, 음, 문자 한 번 더 발송하고. 자, 공공구 쪽 아이디 비번 주세요. 문자 나가는 공공구 쪽 아이디 비번. 자, 그렇게 하고, 지금 종목 기준에 브이천에는 지금 종목이 안 잡히는데요, 지금. 음? 엠노가 진입이 됐는데, 그거는 이제 우리하고 안 맞고, 그죠? 음, 일단은 어이구, 포스코케미칼 뭐 계속 문자 나가야 되는 상황에 형성돼 있어요. 이십오만 구천 원까지 매수 또 추가적으로 나갑니다. 포스코케미칼 종목 그 검색기, 매직 계산기 좀 빨리 좀 넣어주시고, 음, 추가적으로 또 문자 발송 또 합니다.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에서는 그나마 지금 뭐 에코프로 비엠 쪽 에코프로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쪽 뭐 문자 나갈 시간이 없는 거죠. 예? 공공구 쪽 얼른 비밀번호 주세요. 아이디 비밀번호 공공구 쪽 아이디 포스코케미칼이에요. 우리는 이제 뭐 오늘 끝난 거예요. 어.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일단 전량 차익 실현. 어. 일단 뭐 빠르게 전량 차익 실현부터 나가고. 아니 대답이라도 좀 해주시든가. 진짜 아침부터 정신 안 차리고 뭐 하는 거예요? 공공구 달라고 그랬죠. 문자 나가야 되니까 공공구. 계속 문자 나갑니다. 지금 십 퍼센트를 넘기고 있어요. 지금 계속 문자 나가요. 지금 계속 가지, 계속. 계속 편입입니다. 지금 비중 없으신 분들 지금 뭐 종목 지금 문자 하나 나갔어요, 오늘.
어? 계속 치고 올라왔는데 개장 초부터 놓친 것도 아니고 우리가 문자 하나 나간 거 그대로 다 잡고 있는 거예요. 계속 나가는 거예요, 지금. 에코프로비엠 나가겠습니다 해놓고 지금 계속 이쪽만 나가고 있어요. 에코프로비엠도 병행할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지금 문자 나가는 거 하나만 보세요. 그리고 코스모 화학 기준, 음? 지금 연구원들하고 직원분들 종목 검색기 켜놨나요? 종목 검색기 포스코케미칼 안 나와요? 언제부터 나왔어, 진입가가? 캡처하세요. 지금 문자 사인 드리기 때문에, 예? 종목 검색기에 떠 있는 부분을, 어? 제가 일일이 체크해서 못 올리니까, 음, 이런 부분들은 상한가까지 나와 있어요, 지금. 음? 딱 한 종목, 포스코케미칼 딱 한 종목 나와 있는 거고, 엠노도 나왔는데 제가 캡처를 못했어요. 못하고 못 올려드렸어요. 왜? 실질 문자가 나가야 되니까. 어? 지금 이쪽에선 우리는 문자가 나갔고 진입이 아홉 시 구 분으로 설정이 돼 있는데, 그죠? 여기 진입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긴 진입이 이 설정이 지금 늦게 잡혔어요. 늦게 잡혀 있는데 어찌됐건 이십육만 오천 원 고점이 얼마까지 올라갔죠? 음. 그리고 요 종목 같은 경우 엠노는 음, 일단은 그렇게 설정이 돼 있고, 이렇게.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래서 차익 실현이 좀 못 나갔어요. 아침부터 어, 아침부터 뭐 저희 쪽 업무 지시 부분도 엉켰고, 저도 지금 뭐 약도 못 먹는 상태에서 방송을 진행하는데 그 엉키면서 음? 일단은 뭐 올려드리기는 했습니다만, 뭐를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차익 실현 범위를 라이브 방송에서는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어, 결과적으로 문자 발송을 지금 못 해드리는 상태에 있는 거죠. 아쉽더라도 지금 현재 기준에서 차익 실현 범위 설정을 잡을 겁니다. 어?
오 퍼센트나 밀려 있어요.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으로 옮겨 오실 수밖에 없는 어, 이유들을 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어, 라이브 방송으로 가급적이면 옮겨 오시고, 포스코 케미칼은 에, 전일 야간에 이제 재료 내용 뭐 보도자료 나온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 그거 가지고는 좀 그렇고요. 에, 일단 레인보우 로보틱스 부분을 차익 실현 범위로 좀 많이 아쉬운데, 지금쯤이면 재편입의 기준도 설정할 수 있어야 되는 자리에서, 어? 그죠? 잠시 후에 녹화를 진행을 하도록 하고, 음, 그렇게 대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 마구잡이로 올리지 말고, 에? 컴퓨터 리셋하고 다시 한 거니까 영상의 음성 크기나 이런 부분 다 확인을 하세요. 음성 크기 확인해서 그렇게 해서 올리는 걸로. 아시겠죠? 우리 모니터링 하신 분들. 자, 이렇게 해서 네이버를 검색하세요. 네이버 검색하셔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홈페이지 어떻게든 찾아오시고요. 찾아오셔서 강연에 에, 신청하시고, 강연에 이제 세 분 남으셨어요. 음? 여기 선착순 몇 명 이렇게 해서 적어주세요. 보강해서. 그리고 커리큘럼 이 네 가지뿐이 없어? 이월 십구일 날 녹화한 거에 대해서 그때 당시에 커리큘럼이라도 써서 넣으면 되잖아요. 선착순 영 명이 아니라 선착, 어, 선착순 몇 명 남았다 하고, 왼쪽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에, 주시고요. 지금 개장수 상황이니까 빠르게 넘어가서 다른 전략 추가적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어요. 이쪽으로.